멘탈 나간 거 멘징하려면 언더하트밖에 없는 것 같다 해줘야. 맞지? 팡이 형이 복구 비용 다 주시는 거죠? 22, 23 차이 그렇게 남? 네, 일단 다음 주부터는 차이가 나요. 다음 주에 이걸 23을 찍어 놓으면 자동으로 25성으로 보정해 주거든요. 아, 빚져가면서 해야 되나? 수호 형님한테요? 잠깐만요. 벌써 지금 표정 착해지고 있는 거 보이죠? 아, 이거 진지하게 근데 한번 물어보자. 그래.
다시 해야 되겠구만.
수호야, 나 신발 23성.
혹시 어떻게 된 건데 이게?
아이, 너무 무서운데?
뒷잠이 이게 아까 느낌이 뭐냐면은, 아 진짜 이거 진짜 단단히 건데.
수호야, 나 신발 23성 만약 가야 된다면 지금 하는 게 맞을까? 패치 후가 맞을까요?
해조 형 패치 후에 24성이나 달아요. 25성 하려 하지 말고요. 아 지금 23성 노이벤트 23성 기대값 1조 넘는 거 알지? 애초에 노이벤트 23성 이게 완전 기대값 2배랄까 2배 그냥 샤타 기준. 노이벤트 다 먹죠.
근데 24는 못생겼잖아 라고 시비 걸어봤습니다.
운영진은 진짜 야 너네 달아라 라고 했을 거면은
돌팔이다. 그치? 이거 돌팔이 같은데 수호?
뭐지?
오히려 패치하고 누르는 게 오히려 어? 차라리 저기 보여주는 맛이라도 있지. 지금 달아가지고 뭐해? 또 메이플 접는 것도 한 달 단축하려고 그래? 오늘 누르면은 그냥 오늘이래. 패치 전에 누르면 매적 저기 한 형 6개월 단축시키는 거야 매적을.
수호야 나 눌렀어 하고 반응 보자고? 수호야 나 눌렀어. 어떡해? 잠깐만.
눌렀어 이미? 잠깐만. 아니 성공했으면 되는 거야. 아니 뭐 어차피 저 형은 뭐 내가
터졌어 했습니다. 터졌어.
터졌어. <laughs> 뭐야? 아니 어디 있는데?
직접 오실 줄은. 잠깐만.
너 익스카링 파티 잘리려고 그러지 지금.
아이, 수호 반응 좀 궁금하다고 거짓말 한번 쳐보라길래.
어? 익스카링 퍼클 못하겠다. 익스카링 퍼클 접자 그냥.
안 눌렀어.
뭐 안 눌린 거 같은데?
안 눌렀어. 안 눌렀어.
누른 적이 없는.
선생님이 하지 말라는데 그만하죠, 님들.
빌리고 있다. 와 진짜.
알았어, 안 누를게. 알았어, 안 누를게. 고마워. 오케이. 신발을 눌러볼까요 말까요 고민 중입니다. 어제 수호센세 말을 기억해라. 기억하지? 1트만? 아니 진짜 딱 1트만? 다 필요 없고 1트만? 아니 이거 아무리 안 하려고 해도 25성 보정을 해준다는데, 공짜 이벤트를 해준다는데 이거를 진짜 안 누를 수가 있나. 근데도 기대값이 더 높다.
뭐지?
민트 초코님 치즈 천하합니다.
형님.
에 누르려고 합리화하는 거.
우와! 형님 눌러요? 가시라면 가야죠. 알겠습니다. 이거 스페어 비용이 거의 100억인데.
여러분 먼저 보세요. 연기 잘해주세요. 자, 3, 2, 1. 아, 안 붙었네. 나 이거 뭐지? 와! 감사합니다. 와, 잠깐만. 이거는 가야지 뭐. 야, 30% 대 7%인데 이걸 왜 쫄아야 되는 거야 도대체? 아니, 터지는 게 불가능한 확률이야 이거는. 왜 쫄아? 31.5% 대 7. 형님, 형님, 아유, 아오, 우와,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눌려. 에이, 으아, 쯔아, 뜨아. 10번 이상인 것 같은데 이제 21, 22. 진짜 제발 다시는 안 누를 테니까 22성 복구만. 아니야, 다시 안 누를 것 같진 않아. 누를 테니까 22성 복구 좀. 그거 어떻게 참음 솔직히. 흐! 아! 어라 하면 터지는데. 아, 씨. 성공. 아! 아, 진짜 모니터 부셔버리고 싶다. 아, 진짜 이 개.
사탕님 별풍선 1004개 감사합니다.
와, 사탕님.
신발이 왜 또 아픕니까?
사탕님 천상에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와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사탕님 별풍선 3333개 감사합니다.
우와, 이게 무슨 너가 우와, 뭐야 이게.
사탕님 별풍선 2323개 감사합니다.
아니, 와, 절 한번 받으십시오.
힘내쇼.
고맙습니다. 몽글몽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오래돼서 아마 없어졌을 것 같은데. 뭐지? 에? 아, 우와! 아, 사버지, 사버지, 위대하신 사버지. 절 한 번만 더 받으십시오. 아까 포함 두 번이긴 한데 아까 거 잊어주시고 한 번으로 생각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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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 19, 20, 제발 가줘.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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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아이씨. 와, 살아. 아, 왜 여기서 계속 여러분부터 보세요. 자, 10, 9, 8. 놀랬네. 아, 저거 틀어서 진짜 붙은 줄 알았잖아. 7. 아, 잘못했어. 내가 살아! 2kg!
아니, 이 정도로 많이 시도를 했는데.
사탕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토스 100만원 더 보내세요.
뭐지? 우와, 사탕이. 저를 한 번 더 받으세요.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사탕님. 감사합니다. 아, 제발 하면 터져.
하나님 불러주세요.
억이 아니라 줘요? 아무것도. 진짜로. 와. 에?
아피트 이서수.
아니! 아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신버지. 감사합니다. 데이오 왔다고? 아, 우리 형 어서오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우리 형. 아, 우와. <laughs> 야, 지금 AfreecaTV 잠깐만. 운영자님 경고 떴다. 메이플 스토리 게임을 진행하시는 과정에서 신발 강화가 잘 되지 않아 방송 제목에 신발 개주작 새끼로 설정하신 걸로 확인됩니다. 속상하신 부분은 이해하나 공개적인 방송에 비속어 내용 알겠습니다. 잘 바꾸겠습니다. 그러면은 신해조 새끼로 바꾸면 될까요? 농담라고 할 뻔. 와. 아, 또요? 와, 탕버지. 감사합니다.
사탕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토스 100 보내보세요.
와. 아, 탕버지 감사합니다. 우와, 절하는 동안 100만원 충전돼 있어, 미치. 와, 진짜 미쳤다. 이거 내 인생에 이런 날도 오는구나. 이게 말이 되나? 아니, 무슨 100만 매소 같아요. 지금 100만원씩 받고 있는 게. 진짜 말도 안 돼. 와, 그냥 돈이 막 복사가 돼요. 나 무슨 테섭에서 지금 돈 받는 것 같아. 복구 완료! 감사합니다. 아, 18 갈라 했는데. 와, 17 stop? 17 stop? 18 stop? 18 stop? 와, 와. 저런 족구린테, 아, 이거라도 없으면 나 멘탈 나간 거 멘징하려면 언더하트밖에 없는 것 같다 해줘야. 맞지? 팡이 형이 복구 비용 다 주시는 거죠? 이 정도까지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당신이 시작한 이야기야. 안 된다. <laughs> 하지 마라. <laughs> 우리 형한테 저 말 나오는 거 처음 보네. <laughs> 시니어도 말리는 언더부. 아, 솔직히 얘는 25 가고 싶다. 오리탈인데 가두는 게 맘 편하지 않나? 강종컨 보여주나?
뭐지? 된 거지? 된 거지? 안 됐으면 나 그냥 은퇴할 거야.
보셈.
오. 오. 야, 이거면 공짜 도파민인데? 계속 할까, 이거?
템 진짜 상상 이상으로 도라이시네요.
어? 오, 오, 안 된 줄 알았어.
해줘야 네가 심장이.
성공! 공짜 도파민. 뭔가 충족이 되고 있어요. 저 안 눌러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오케이.